오늘 지혜 창조의 설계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묵상을 했다면 7장에서는 한 악한 존재가 등장하죠. 젊은 말로 호리고 유혹하는 음녀가 등장합니다. 굉장히 음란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 음녀를 따라가는 젊은이는 7장 22절을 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그 음녀를 따라가면 자신의 욕구도 해결하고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를 따라가지만 결국은 뭡니까? 죽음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쇠사슬로 그의 자유를 얽매이는 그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결국 지혜를 따르지 않고 음녀를 따라갔다는 이 어리석은 젊은이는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7장에. 이어서 여러분, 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8장에 음녀와는 다른 존재 하나가 등장하죠. 뭡니까? 형님, 뭐예요? 맞아요. 지혜가 등장합니다. 근데 여러분 8장 2절을 보면 이 지혜가 사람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서 오며. 그렇죠? 지혜를 사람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원래 이 언어를 보면 우리 번역된 말로는 그 남자를 지칭할 때 그 이렇게 하잖아요. he. 그런데 원래 언어를 보면 he가 아니라 she입니다. she. 그녀. 그러니까 여성을 가르치는 그녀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란한 여인에 맞서는 지혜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등장해서 사람들이 잘 보이는 길가의 가장 높은 곳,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가는 사거리에서 사람들을 향하여 소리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라고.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이 여인도 음녀처럼 사람들에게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라고 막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8장에서부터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가 내 말을 따라야 하는 정당한 이유를 내가 한번 대볼게. 너희가 나를 꼭 따라야 하는데 이런 이유가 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8장 44절부터 11절까지 내용입니다. 뭔 말이냐면, 야, 음녀는 악한 말, 거짓말을 하지만 나는 진리만을 이야기해. 그리고 악을 미워하는 정의만을 이야기해. 그래서 내 말은 어떠냐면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보석, 진주보다 내 말이 더 귀하다. 내 말이 너희들 좋아하는 그 보석보다 더 나아. 그러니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내 말 들으러 와.
두 번째 당위성을 이야기합니다. 12절에서 21절까지 야, 내 말이 실질적인 가치를 내가 창출해. 나를 따라오면 보면 권력과 부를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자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혜가 이야기하는 권력과 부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음녀는 어리석은 권력과 부를 이야기하지만 8장 15절을 보십시오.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는데, 야, 나를 사용해서 왕들이 나라를 다스리면 방백들이 공의를 세운답니다. 그 16절을 보면 나로 말미암아 제사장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음녀를 따르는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권력과 부는 자기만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내 권력을 위해서 피칠갑을 해가면서 권력의 목적이 되는데, 이 하나님의 지혜, 이 지혜를 사용하는 권력은 그것이 아니라 권력의 목적이 아니라 그 권력을 통한 공의를 세우는 것, 정의를 세우는 것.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좋아하는 권력과 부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내가 가르쳐줄게. 그러니 내가 지금 너희를 부르고 있으니까 이리 와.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세 번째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22절부터 31절까지 보면 그 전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드러냈던 모습과는 비교돼도 되지 않을 위대함을 드러내거든요. 아예 다른 차원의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22절에서 26절을 보면 지혜는 자신이 언제 존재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갖고 있었다 밝히죠. 그래서 하나님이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만세 전에, 땅이 생기기 전에, 바다가 생기기 전에, 큰 샘들이 있기 전에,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세워지기 전에 모든 만물보다 가장 먼저 있었던 존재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우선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지혜는 하나님의 생각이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이 지혜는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창조되기 전에 이 지혜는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모든 만물이 생기기 전에 있었다는 건 뭐냐면 만물이 시작되는 역사의 시간부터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그 누구도 소유할 수 없는 지식을 이 지혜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 드라마나 영화 소재 보신 적 있어요? 도깨비가 뭐 그런 비슷한 소재예요. 죽지 않는 존재.
뭐 죽지 않는 존재가 오래 살아가지고 현실 세계 누구와 막 사랑에 빠지고 이런 드라마들, 영화들 보잖아요. 그럼 보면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수천 년을 살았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지혜를 뛰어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 자체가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 눈도 다르고요. 상황을 보는 눈도 다릅니다. 그냥 오래 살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일반 사람을 뛰어넘어요. 왜냐하면 현재를 살고 있는 이 사람보다 몇 배의 시간과 몇 배의 사람들, 몇 배의 상황들을 동일한 상황들을 맞닥뜨렸기 때문에. 근데 이 상황을 다르게 해석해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지혜가, 그러니까 이 도깨비 있잖아요. 공유도 한 몇천 년 살아서 창세 전이 아니라 해서 뭐 장군이 되었을 때 그때부터 현재까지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도 특별한 존재인데 이 지혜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창조 전의 시간을 알고 있어요. 창조 전의 상황을 알고 있어요. 누군가는 알고 싶어 하지만 감히 알 수 없는 창조 전의 역사를 이 지혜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감히 세상의 지혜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따라잡으려고 해도 따라잡을 수 없는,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 없는 지식이 이 지혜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만으로 놀라운데요. 단순히 지혜가 창조 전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또 본문은 뭘 합니까? 본문은 지혜가 지혜 자신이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 수행자 역할을 합니다. 야, 내가 창조 전에도 있었거든? 그런데 내가 하나님 옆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창조를 내가 도왔어. 그러니까 자신의 커리어를 자랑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강조합니다. 야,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존재야. 야, 단순히 먼저 있었던 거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부여하시는 일에 내가 그 일을 감당했어. 하나님이 위에 구름을 단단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이 심해의 샘들을 튼튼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이 바다의 한계를 설정하실 때에, 하나님이 물들의 기초를 설정하실 때에, 물들이 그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실 때에, 땅의 기초를 정할 때에 내가 하나님 옆에서 창조자가 됐어.
창조 작업을 한 그 창조 작업을 함께한 육적자가 바로 나야. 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알겠지. 여러분, 지혜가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창조한 세상에 맞게 제대로 사는 법을 이 지혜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가 질서를 부여했고 그가 기초를 설계했고 그가 한계를 설정했기 때문에 그녀가 이렇게 본문에 나오는 창조의 설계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살고 싶다면 지혜, 자신을 따라오는 게 맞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지혜가 언덕 가장 높은 곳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돌아다니는 사거리에서 우리를 부를 때에 기쁜 마음으로 따라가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스펙을 갖고 있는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지혜는요, 만들지도 않은 이 세상을 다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설계도가 설치되어 있는지, 어떤 기초가 들어가 있는지 알지 못하는 세상이 여러분 우리를 책임져 준다고 말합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믿고 따라갈 수 있단 말입니까? 근데 우리가 참 신기하게도 그 세상의 지혜를 따라간다. 그러니까 창조 전에 있었고 창조 전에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도왔던 그 지혜가 우리에게 오라고 할 때는 시덥지 않다고 따라가지 않아요. 근데 음녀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갑니다. 저게 더 매력적이지 하고 가요. 그런데 진짜 매력적인 존재는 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등등등 이 지혜가 진짜 매력적인 겁니다. 여러분, 이 지혜를 알 때 우리는 피조물로서 나의 한계를 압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허락하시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참다운 생명을 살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지혜는, 잠언에서 지혜는 어떤 인격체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혜를 만나려면 인격적인 만남이 필요해요.
그냥 어떤 반복적인 것들, 단순한 그런 것으로는 이 지혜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지혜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의 가정, 교회, 세상, 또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런 느낌이 사실 좀 들어요. 지혜, 잠언이 말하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이런 감정이 좀 단편적으로 떠올라요. 좀 딱딱함, 따분함. 하나님의 지혜는 좀 따분해, 딱딱해. 근데 여러분 30절을 보면 내가 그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라고 기록해요. 그리고 여기 즐거워하다라는 이 말 뜻이 뭐냐면 놀이를 하다, 웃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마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땅에 사는 사람들의 친구가 돼서 한바탕 뛰놀면서 웃게 만드는 존재가 자신이라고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나 그렇게 딱딱한 사람 아니야. 이거예요. 나 진짜 웃긴 사람이야. 여러분, 하나님이요, 언제 한바탕 크게 웃으셨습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이 진짜 기분 좋아서 어쩔 줄 몰랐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언제죠? 사람을 창조했을 때. 다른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했을 때보다 사람을 창조했을 때 더 기뻐하셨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또 언제 가장 즐거웠습니까? 하나님이 새겨놓은 질서에 따라서 작동되던 에덴 동산에서 거했을 때. 그렇죠? 거기에 참된 즐거움과 기쁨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질서가 깨지고 그들이 타락해지자 그들 안에 기쁨이 사라지고 걱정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딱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타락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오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오히려 한숨 나게 하고 하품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바탕 크게 웃게 하는 힘을 가진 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런 적 있잖아요. 아이들, 우리 유치부 교사들, 유초등부 교사들 있잖아요. 아이들하고 있다 보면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한 두 가지 정도가 돼요. 하나는 저 조그만 놈들이 어떻게 쉬지도 않고 저렇게 뛰어다닐 수 있을까? 아니, 저 에너지는 어디서 나올까? 지치지도 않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진짜 별것도 아닌데요. 별것도 아닐까 봐 너무 재밌게 놉니다. 제가 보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막 깔깔깔깔 웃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보면 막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아이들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나는 언제 저렇게 고민 없이 웃어본 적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른들이 나이가 들수록 웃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안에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세상의 지혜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특히 세상의 지혜를 대표하고 있는 게 뭡니까? 돈. 돈. 예를 들어 돈. 돈이 모든 것의 해결책이 되기 때문에 돈이 없을 때 고민해요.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재정 강의 들으셨어요? 돈을요, 하나님께서요, 사용하라고 도구로 주셨는데 어느 순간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됐어요. 그래서 카드 결제율은 아주 잘 지켜요. 그 이야기 하셨죠? 안 하셨네? 카드 결제는 너무 잘 지키는데 축의금 지키지 않아요. 돈이 없어질까봐 고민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에 대해서 전혀 만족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지혜는 빠지고 돈의 논리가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어른들이 잘 웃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지혜가 우리를, 야, 그 고민 버리고 내가 기쁘고 행복한 삶으로 초대해 줄게. 이리 와. 막 초대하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야, 나의 도를 지키는 자는 복이 있어. 나한테 와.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한테 좀 집착할래? 나한테 집착 좀 해. 사랑에 빠진 사람처럼 날마다 내 이야기를 들으러 와. 날마다 내 집 문 곁에 서서 기다리고 있어. 나 만나기 위해서. 나한테 집착해라. 그러면 너희가 제대로 사는 법을 내가 너에게 줄게. 내가 제대로 생명의 삶을 사는 길을 내가 알려줄게. 좋은 일이 생기니까 나한테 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좋은 일 생길까봐 주식 그래프 계속 보잖아요. 계속 뚝뚝뚝 떨어지잖아요. 기분 좋으려고 주식을 사고 주식을 보는데 계속 떨어져요. 근데 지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를 만나러 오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고 기쁘게 해줄 거야. 나한테 와. 솔로몬이 이 지혜를 이 여자의 인격체를 빌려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너를 부르고 있어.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죠. 뭡니까? 막 조회수가 막 700만 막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진용진? 머니게임? 이번 주에 한번 봐봤거든요. 이상하게 저는 그거 구독도 안 돼 있는데 유튜브 이상한 알고리즘이 한번 딱 뜨게 하잖아요. 그래서 봐봤어요. 내용이 이런 거더라고요. 돈을 한 2, 3, 몇 억이죠? 한 2, 3억인가? 그 정도 되는 돈인 것 같아요. 그 돈을 걸고 나서 걸어놓고 제한된 공간에 8명이 갇혀 살게 합니다. 며칠 동안 그 8명의 사람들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관찰하는 내용이 머니게임입니다. 이게 최근에 논란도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몇 화를 제가 이렇게 막 스킵 스킵 해가면서 보는데 여기에 타락한 인간의 모든 면모가 다 등장합니다. 오늘 보면서 여러분, 우리 지금 잠언 묵상하고 있잖아요. 잠언에 나오는 악인, 음녀가 하는 모든 것이 거기에 다 나와요. 가만히 있는 사람 엎드려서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는 게 악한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머니게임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다 그걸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 악한 사람이, 악인이 어떻게 합니까? 공정한 척 하기 위해서 제비 뽑잖아요. 잠언 보면. 기억나시죠? 똑같이 합니다. 투표 형식으로 사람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서 내가 돈을 갖기 위해서 투표해서 그 사람을 떨어뜨리는 것은 정당한 방법. 굉장히 합리화시켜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자신들이 했던 막 온갖 술수와 모함이 투표 하나로 정당화돼 버려요. 우리는 정당하게 투표했다. 그럼 돈이라는 음녀를 쫓아가니까요. 우리 마음에 생기는 그 악한 상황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건 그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의 댓글 또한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그럼 댓글을 보는데요. 정상적인 사람들의 댓글이 많나? 권모술수를 펼치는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과연 그 사람들은 갇혀있는 동안 과연 행복했을까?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사람들 중에 막 유튜버도 있어가지고 그 머니게임에 나가서 구독자 나가는 것만으로 해도 그 구독자를 빨아먹을 생각이었겠죠. 뭐 물론 그들의 생각대로 그 머니게임에 등장하고 나서 그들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막 엄청나게 늘었다고 해요.
근데 과연 그 구독자 수를 얻기 위해서, 돈을 얻기 위해서 그런 거에 참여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돈이 뭘까? 구독자가 뭘까? 그들이 처음 구독자, 유튜버가 됐을 때 그들이 또 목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과연 그 사람들이 유튜버를 만들었던 목적은 뭐였을까? 여러분, 원당치 않은 목적은 이 종을 이상하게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거기서 없기 때문에 그냥 화면으로 보는데요. 거기에서 악취가요, 엄청나요. 너무 냄새가 나요. 거기에요, 막 죽음의 그림자가 막 드리워져 있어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 중 얼굴 하나하나에 기쁜 얼굴이 하나도 없어요. 보면 어떤 여자는 뭐 미쳐버리려고 하죠. 내가 누군가를 속여야 된다는 죄책감. 그걸 해요, 돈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창조된 설계도의 부품과 전혀 상관없는 돈으로 그 부품을 대니까 삐그덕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나사가 들어가야 할 때는 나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못이 들어가면 삐그덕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 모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설계하신 우리의 설계도는, 창조의 설계도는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온전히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음녀를 비어있는 설계도의 도면에 자꾸 집어넣으려고 해요. 하나님의 지혜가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네 설계도 안에 들어가야 할 건 나야. 야, 음녀의 권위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지혜인 내가 들어가야 해. 여러분, 삐그덕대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마음에 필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 창조 전부터 있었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했던 우리의 생명을 얻게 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8장을 해석할 때에 이 지혜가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그렇게 해석해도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한 인격체로 오셔서 우리를 죽음의 방식이 아니라 생명의 방식으로 다 채워가셨어요. 창조 전에 계셨고 창조로 들어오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복원 지도가 있는 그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십시오. 땅의 복으로는 여러분 환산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를 가진 지혜를 갈망하시고 사랑하시고 집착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말씀 읽어야겠죠. 집착할 정도로 여러분 말씀 읽어내십시오. 하지만 숙제처럼 숙제 마무리하듯 하지는 마십시오. 그 안에 있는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그럼 여러분들, 그분이 여러분들 만나주시고 여러분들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들 기쁨으로 또 생명의 길로 이끌어 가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